게임 튕겼잖아. 야, 안 돼 이거. 어, nice. 저장돼 있어. Nice. 오케이 오케이. 아, 저장돼 있다. 아, nice. 저장돼 있네. 그럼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쨌든 다시. 휴, 저장돼 있네. 아이고, 간 떨어질 뻔했네. 착한 세이브였다. 착세 착세. 응. 좋았다. 아니, 무서운 거 느끼기도 전에요. 게임 끝날 뻔했네. 아직까지 비명 한 번도 안 질렀습니다 지금. 내가 이 게임하다 놀라면은 사람... 아! 아! 잠깐만, 진짜 깜짝 놀랐다. 아! 아 제발! 아! 제발 아저씨! 아! 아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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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왼쪽에 뭐가 생겼네? 이거 뭐지? 무슨 무슨 게이지지? 주인공 눈 떴어. 죽이진 않았네. 알고 보면 착한 놈이지 않을까? 광대 사라졌습니다. 누구든 이 exit 보고 나가는 나갈 생각을 했을 텐데 안 열리네. 이거 왼쪽 키 뭐지? 에이치피인가 설마? 나 칼 어디 있어? 칼. 칼 없는데? 문들 다 안 열리네. 문 열어볼 생각 하지 않아도 되겠다. 뭐 튀어나오면 그냥 튀면 되니까. 음. 나가는 문 엄청 많네요. 직진으로 먼저 가. 여기. 어, 너무 어두워요. 극혐. 여기 나가는 문이 있어. 아, 엄청 어둡네. 제발. 안 열리고요. 엄청 어두워. 대박이야. 뭐 보이긴 하나요, 여러분들? <clears throat> 실루엣 같은 거 보이긴 하지. 완전 아예 안 보이진 않잖아요, 그죠? 나도 살짝은 보이거든? 여긴 그나마 좀 보이네. 응, 여기 문 열려있다. 아, nice 랜턴. Nice. 랜턴 좋아요. F 누르면 이거 할 수 있대. 가자. 어, 이거 뭐야? 가자, 가자, 가자. 설마 이거 건전지 있는 게임 아니겠지? 조심. 나가는 문이 안 열리고요. 저기 끝에 풍선. 근데 뭐야 저거? 왠지 만지면 안 될 것 같지 않아? 아! 아무것도 안, 안 되네. 어? 어, 나 이거 들고 다닐 수 있네? 뭐 의미가 있나? 됐어. 저기도 풍선들 많이 있네. 누가 풍선 놔둔 거지? 여기 길로 가볼게요. 그나마 제일 길어. 여기. 아, 뭐 튀어나올까봐 무서워. 영어님 이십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화장실. 좋아요.
조심. 아, 나 무기 웨폰만 있으면은 무섭지 하나도 않을 텐데. 칼 주지, 칼. 나이프 하나 주지. Where is knife? 화장실. 오케이. 안 열리고요. 이거 뭐야? 카메라 같은 게 버려져 있는데 아무것도 안 되네? 오케이, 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나가, 나가, 나가. 그냥 솔직히 무서운 척 하는 거예요. 지금 하나도 안 무서워, 사실. 탈출구가 엄청 많네, 여기. 여기도 문 열린 데 있고요. 아무것도 없죠. 어, 씨. 아, 아. 제발. 어디로 간 거지? 얘 방 들어다니, 들어, 들어갔다 나오는데. 쟤 방, 방에 낀 거 같은데? 못 나오는 거 같은데? 잘 봐. 쟤 방에 못 나와. 어, 낀, 낀 거 같아. 근데 얘는 뭐야? <clears throat> 저기 열쇠다, 열쇠, 열쇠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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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거 어디 열쇠야? 어디 열쇠야? 아니야, 쟤 여기 안에 있어. 저기 안에 있어요. 아까 안에 있었어. 귀신이 아닌 이상 텔레포트 못하겠지. 이거 어디 열쇠야, 근데. 오케이, 소름, 소름. 진짜 몰입해서 상, 상상해봐요. 어? 이런 데 있는데 막 광... 저기로 가는 게 맞나 보다. 맞지?
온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제발. 제발 들어오지 마라. 제발. 두 마리, 두 마리 다 온 것 같은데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얘 또 방에 들어가서 낀 것 같은데? 어, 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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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. 오, 제발 어떻게 나가 이거? 저기 완전 근처 방에 있어 쟤. 어우 씨. 여기 나가는 게 아니야 씨. 야, 개망했어. 여기로 나가는 길 아니야. 여기 나가는 게 아니야. 여기 나가는 길 아니라고. 어떻게 하지? 나가는 길 어디야? 나가는 길. 이거 열쇠 어디 거냐고 씨. 야, 사실 얘 안 보. 방금 너무 극혐인 장면 본 것 같아. 쟤 달려온다. 달려와. 시야 들어가면은 어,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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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. 제발 여기 들어오지 마라, 제발. 간다. 못 가요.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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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여기 통. 별거 아니네. 하나도 안 무섭네. 어? 아, 괜히 쫄았네. 무서운 게임인 줄 알고. 뭐야. 공포게임 못하는 사람들은 꽤 어렵, 어렵겠는데요? 저 같은 경우에 워낙 <clears throat> 공포게임, 공포에 대한 이 감정이 좀 많이 식어가지고 매일 쫄아서 창모드로 하시잖아요. 지금 게임 중인데 좀. 이거 뭐야? 아, 나 잘못 눌렀다 저거. 아, 안 오네. 음. 이거 뭐냐 그림? 야, 이런 거에 내가 놀랄 사람이야? 확. 이거 뭐야? 이거 내 인형 아니야? 내 방에 있던 거? 그림 뭐지? 아까 광대 그림이었잖아. 어떻게 부금이 완성되지? 하나 그냥 아무거나 그냥 누르기만 하는데 어떻게 부금이 되지? 나가자 이제. 어, 나가는 길 여기 아니야? 내가 이거 얻은 열쇠 어디 거지? 그 빨간 방 거? 거길 못 가. 여기 저기 잡혀왔는데 어떻게 거길 가? 어, 제발.
설마 이 캐비넷 열쇠인가? 아, 이거 뭐야? 뭐 먹겠습니까? 그런 거 같은데? 그냥 먹어. 뭐래? 안 먹겠대? 아, 체력이 만땅이라서? 아, 저 체력 포션 같은 거야? 찾았다. 나이스 나이스. 일단 후퇴. 아무것도 없지. 들어간다. 갑니다. 찾았어요. 나 완전 천재지. 닫아버려. 못 들어오게. 샤워실이네. 일단은 이 샤워실에 샤워에 바닥에 물기가 없는 거 보니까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아무도 이 저기 샤워를 안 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음, 내가 봤을 때는 그게 이제 좀 성립이 되는데 어떠한 이 어... 부분에서 여기 뭐 물이 들어차 있네. 아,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일단 이 벽면이 좀 잘 만들어진 것 같아. 음, 아무것도 없네. 그죠? 일단은 <laughs> 뭐야 이거 완전 사이코네. 이 광대, 이 클라운 시체랑 그거 어깨동무하고 있네. 이제 뭔가 진행될 느낌 아닙니까? 근데 여기 뭐 열쇠 같은 거 없으려나요? 열쇠? 열쇠 같은 거 없으려나? 광대가 착한 애였다고? 뭘 착해? 뭘 착해? 씨. 잘 봐. 이런데 뭔가. 근데 여기만 물이 가득 차 있네? 신경 안 써도 되나? 아, 좋다. 좀 땀 좀 빼고 갈게요. 네. 아, 아, 아 좋다. 음. 뭘 또 닭백숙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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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니 근데 여기서 뭐 얻지를 못했는데 나가면 뭐가 바뀐다고, 맞지? 도대체 셀카 사진밖에 못 봤는데 열쇠 같은 걸 줘야 뭘, 아, 이 열쇠 어디다 쓰는 건가 이러고 나갈 텐데 그냥 나가도 되나? 열쇠 욕조에 물이 있다고? 아니 욕조에 물이 아니 욕조에 열쇠가 있다고?
아, 이거 물 뺄 수 있네. 아, 열쇠. 열쇠 아닌데요? 너네 집 문은 이걸로 엽니까? 일로 와, 야, 와봐, 와봐. 아! 와봐. 뒤통수 확 들이대봐. 꺼져. 와, 개세요. 오, 약하네. 야, 확 팍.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이제 무기 있으니까 하나도 안 무섭네. 어? 괜히 막 쫄고 그러면은 다 죽여. 나오는 애들마다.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. 아, 그냥 달리고 다녀 이제. 무기 있으니까 애들이 엄청 약하네요. 열쇠라며. 어디에, 어디 열쇠인데 이거. 와, 씨. 나와. 빡! 너 슬금슬금 눈치 보면서 나오는 거 맞지 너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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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완전 이거 씨, 죽을라고. 너가 뭐 갖고 너 뭐 힌트 있는 애지. 일로 와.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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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 조무래기는. 포션 먹으라고요? 이 정도면은 에이치피 만피 만땅 차, 찬 거지. 얘네들을 상대로 내가 저기 에이치피 먹으라고요? 참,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그냥 먹고 갈까? 정 먹으라고 하면 어쩔 수 없네요. 좀 소통하면서 방송해야 되니까. 됐어. 잠깐만, 설마 이... 아! 이거 뭐냐 이거. 잔상 생겼다 이거. 야, 잔상 생겨... 어, 나이스. 이거 부수는 거 아니야 이거 사실? 여기였네, 여기였네. 어? 여기였네. 여기가 길이었네. 역시 완전 천재. 맵 리딩 속도가 장난이 아니죠, 그죠? 이제 무기가 있기 때문에 어떤 광대가 오든 상대할 수 있어. 정말로. 열쇠긴 열쇠네요. 네. 두 마리 더 잡으면 렙업해서 매직클로 쓸 수 있음. 음, 닥쳐. 라운드 투. 파이트.